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특강을 담당하게 된 대한민국 탐정협회 상임회장을 맡고 있는 손상철입니다. 여러분, 탐정 학사 학위 과정이 국내에서 최초로 교과부에서 승인을 받아서 서울 디지털 대학교에 개설이 됐습니다. 아마 우리 탐정 역사에 굉장히 한 획을 긋는 중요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큰 발전을 기원하고요. 오늘 특강은 우리나라 탐정제도의 도입을 위해서 그동안 쭉 노력해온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들을 우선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얼마만큼이나 노력을 해왔나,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러한 문제는 우리 탐정 산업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탐정업의 도입을 위한 과정으로 특히 국회에 발의가 됐던 법안을 중심으로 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탐정, 뭐 민간조사원, 민간조사관, 영문으로는 뭐 private detective, private investigator 해서 어, 앞서서 특강을 우리 임준태 교수님께서 해주셨는데 너무 굉장히 잘해주셔서 제가 좀 염려가 됐습니다. 어떤 부분을 가지고 우리 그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려야 될까. 옆에 책은 제가 이천오 년도에 국내에서 최초로 민간조사학개론을 쓴 책의 표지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이 책에서 의뢰인으로부터 위임에 의한 보수를 받고 법률로 명시한 범위 내에 의뢰 업무를 위법하지 않는 조사 방법을 통해서 의뢰인이 요구한 자료 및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여 제공하는 업무를 탐정 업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사전적 의미도 있고 또 학자들마다 다르게 조금 표현을 하긴 하겠지만 그 큰 맥락은 일단은 의뢰하는 의뢰자가 있어야 되고 거기에 따른 정보를 수집하고 또 분석해서 제공하는 일들을 하는데, 단 그 나라에 우리 같은 우리 대한민국의 법의 법률에 명시한 범위 내에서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진행을 해야만 한다는 것이죠. 네. 먼저 십오 대 국회, 십오 대 국회가 천구백구십육 년에서 이천 년까지인데 이때는 진짜로 새로운 직업을 하나 도입하자는 차원으로 어, 한나라당의 하순봉 의원께서 공인탐정에 관한 법률안을 만듭니다. 그래서 명칭을 공인탐정으로 호칭을 하고 또 주무기관을 경찰청장으로 하고, 저희 협회 고문을 맡고 계신 미국에서 지금 활동 중이십니다. 기자로 활동하셨다가 지금 공인탐정으로 아주 맹활약을 하고 계신 강효훈 고문님께서 이때 당시에 미국에 관련된 탐정 제도를 가지고 와서 같이 법률안을 준비를 했었습니다. 결과는 아쉽게도 십오 대 국회에서 발의할 계획으로 진행을 했지만은 어, 발의를 하지 못했습니다. 여러 가지 정치적인 환경 때문에. 그리고 법안을 마련했다는 것으로 굉장히 의미를 두고 지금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탐정 역사를 이렇게 어, 얘기하면서는 우리 하순봉 의원께서 준비한 십오 대 국회 공인탐정에 관한 법률안을 늘 앞에 꺼내고 합니다. 자, 십칠 대 국회에서부터 본격적으로 논의가 됐습니다. 그래서 십칠 대 국회, 십팔 대 국회, 십구 대 국회, 이십 대 국회, 지금 이십일 대니까요. 이 사 대 국회 동안 계속 끊임없이 민간조사라는 명칭 또는 탐정이라는 명칭으로 관련 법안이 그 국회에 발의가 되죠. 그래서 먼저 이천오 년도 구월 팔일 날 당시 한나라당의 이상배 의원께서 민간조사업 법안으로 해서 발의를 합니다. 여기서는 탐정을 민간조사원이라고 호칭을 하죠. 이때는 탐정이란 명칭을 사용하는 것이 신용정보법에 그 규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 년 이하의 징역 내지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니까 이때는 탐정이란 명칭을 쓰지 않고 민간조사원이라는 호칭을 쓰게 된 것이죠. 역시 주무기관은 경찰청장으로 했고요. 특히 이제 이상배 의원께서 이 민간조사법안을 발의를 할 때는 불법 심부름센터의 이 불법 행위가 굉장히 만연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주 민심이 흉흉해지고 이게 계속되다가는 사실은 문제가 심각해지는 것이죠. 특히 뭐 나라를, 국가를 갖다 부정하게 되는 이런 부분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불법 심부름센터를 어떻게 규제할 것인가를 찾다 보니까 해외에서는 어? 이런 부분들이 탐정업이 활성화되면은 어, 저절로 이 불법 심부름센터 이런 것들이 규제가 되겠구나. 그래서 새로운 업도 만들면서 불법 심부름센터도 규제하자. 이런 차원으로 진행이 됐던 거죠. 근데 아쉽게도 십칠 대 국회 임기 만료로 자동 폐기됐습니다. 단 어, 국회 도서관에서 공청회를 개최를 했었고 이때 저도 이제 패널로 참석을 해서 왼쪽에서부터 예, 세 번째입니다. 지금 예, 패널로 참석을 해서 같이 이 민간조사법이 왜 필요한가 이런 부분들을 뜨겁게 같이 논의했던 기억이 새롭습니다. 이게 이천오 년도, 이천구 년도, 예, 이천오 년도로 기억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이 경찰청을 주무기관으로 해가지고 발의를 하니까 당시 이제 열린우리당 최재천 의원께서 민간조사법안이란 명칭으로 발의를 합니다. 그래서 이천육 년 삼월 십사일 날 발의했다가 삼월 삼십일 날 철회를 하고 또 사월 오일 날 다시 재발의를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탐정을 민간조사관이라고 호칭을 합니다. 주무기관은 경찰청장이 아니라 법무부 장관으로 합니다. 아, 역시 십칠 대 국회 임기 만료로 자동 폐기가 되었고요. 그리고 십팔 대 국회로 넘어와서 십팔 대 국회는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죠. 우리나라에 경비업법이 있습니다. 경비업법, 그러니까 경호경비원, 시설경비, 호송경비, 그리고 뭐 신변보, 특수경비, 기계경비 이런 업무를 이제 관장하는 그 관련된 법인데 이 법에다가 경비업법에 시설경비 업무, 호송경비 업무, 기계경비 업무, 특수경비 업무, 신변보호 업무가 있는데 여기에다 하나를 더 추가를 하자. 그래서 민간조사 업무를 추가하는 것으로 이때 당시에 한나라당 이인기 의원께서 발의를 하셨습니다. 이천팔 년도 구월 이십사일자로 발의하셨는데 여기서 역시 탐정이란 명칭을 민간조사관이란 명칭으로 호칭을 하고요. 주무기관은 경찰청장으로 하게 됩니다. 음, 이때는 행안위를 통과했습니다. 이때 이인기 의원께서 행안위원장을 하고 맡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행안위를 통과하고 법사위까지 이제 진출을 합니다. 그렇지만 법사위까지 가서, 아, 또 주무기관을 법무부로 하는, 법무부 장관으로 하는 법과 같이 거기에서 충돌이 돼서, 어, 법사위에서 이 동일한 부분이다. 이것을 병합해가지고 다시 가져오시오라고 했는데, 어, 이제 임기가 끝나버린 거죠. 그래서 십팔 대 국회 임기 만료로 자동 폐기가 되는 그런 상황에 처했습니다. 또 십팔 대 국회에서 성윤환 의원, 한나라당이죠. 이천구 년 이월 오일 날 민간조사업 법안을 또 발의를 합니다. 예, 탐정을 민간조사원으로 호칭을 하고 주무기관을 법무부 장관으로 합니다. 역시 이천구 년 이월 십칠일 날 철회를 하게 됩니다. 사실은 이인기 당시 의원께서 이 탐정제도 도입을 해서 굉장히 애를 많이 쓰셨습니다. 경찰 출신으로 이 제도를 꼭 도입을 해야 된다. 그래서 불법 심부름센터나 이런 부분도 규제를 하고 또 새로운 직업도 만들고, 어, 그리고 우리 민간 쪽에서도 우리 학자들 또 단체를 맡고 있는 사람들이 이인기 의원님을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같이 이 제도 도입을 해서 진짜로 신발 뒷굽이 달아질 정도로 국회를 왔다 갔다 하고 그 결과, 어, 발의를 이렇게 또 다른 법안을 주무기관을 달리해서 한 그 의원님들을 찾아다니면서, 어, 철회할 것을 이제 부탁도 드리고, 그래서 성윤환 의원께서도 이천구 년 이월 십칠일 날 법안을 이제 철회하게 되시죠. 다음에 또 한나라당 이한성 의원께서 이천구 년 삼월 삼십일 날, 음, 법안을 발의합니다. 아, 역시 명칭은 민간조사업 법안이죠. 주무기관은, 어, 법무부 장관으로 합니다. 그래서 탐정을 민간조사원이라고 호칭하고, 역시 이한성 의원께서도 이천구 년 사월 육일 날 이 민간조사법 법안을 발의한 것을 철회를 하시게 되죠. 그리고 다시 십팔 대 국회에서 이천구 년 사월 십일 날, 어, 발의를 철회한 지 얼마 안 되고 난 다음에 강성천 의원께서 또 민간조사업 법안을 발의를 합니다. 탐정을 동일하게 이제 민간조사원으로 호칭을 하고 주무기관은 법무부 장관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 법안이 이제, 에, 법무부 장관으로 하니까 법사위로 이제 올라가게 됐죠. 거기에서 이인기 의원이 낸 경비업법 일부 개정안과 같이 병합해서 오라는 법사위 의견을 듣고 십팔 대 국회 임기 만료가 돼서 자동으로 폐기를 하는 그런 상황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십구 대 국회가 이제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개회가 되죠. 그래서 경찰대 출신이죠. 윤재옥 의원, 당시 새누리당 의원이신데요. 어, 경비업법을 전에 십팔 대에서는 이인규 의원이 일부 개정안, 그래서 경비 업무 중에 하나의 민간조사 업무를 넣자 이런 방향으로 진행을 했는데 윤재옥 의원 안은 그렇지 않고 경비업법을 전부 개정하자. 그래서 민간 보안 산업에 관한 법률로 하고 경비업은 경비업대로 가고 또, 어, 이 민간조사 어법은 민간조사업으로 이렇게 가서 같이 가지는 것이죠. 그래서 역시 탐정을 이제 민간조사원이라고 호칭을 하고, 주무기관은 민간조사원 자격시험의 실시 및 자격 취소 이런 부분은 경찰청장이 맡게 되고, 민간조사업체의 허가 및 취소 이러한 부분들은 지방경찰청장이 담당을 하게 되죠. 경비업법에 의해서 경호경비업의 허가를 낼 때 관할 지방경찰청에 내는 것처럼 그런 구조로 가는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삼일 날 다른 법안을 이제 수정을 해가지고 제출을 하면서 폐기가 됩니다. 이때 이제 새누리당의 송영근 의원께서도 민간조사업에 관한 법률안이라는 명칭으로 이천십삼 년 삼월 십구일 날 발의를 하게 됩니다. 탐정이란 명칭을 민간조사원으로 호칭을 하고, 대신 주무기관이 윤재옥 의원안은 경찰청장, 우리 송영근 의원안은 법무부 장관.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경찰청장이냐 법무부 장관이냐 이렇게 쌍립을 쓰는 그런 어떤 법안 형태가 십칠 대, 십팔 대 이어서 십구 대까지도 이제 진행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이제 권한의 일부를 주무기관을 법무부 장관으로 하되 권한의 일부를 대통령으로 해서 지방검찰청 검사장이 위임하다, 위임이 가능하다 이런 내용들로 해서 발의를 했는데 십칠 대 국회 임기 만료로 자동 폐기가 되고 맙니다. 그리고 이제 윤재옥 의원안을 이제 철회를 했죠. 철회를 했던 것을 다시 민간조사업의 관리에 관한 법률안. 먼저는 어떤 거였었죠? 경비업의 전부를 개정을 해서 경비업, 민간조사업 이렇게 가자는 그 경비업 전부 개정안을 이제 민간조사업, 탐정만 딱 띄어서 민간조사업의 관리에 관한 법률안으로 새롭게 발의를 하게 되죠. 어, 그래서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삼일 날 발의를 하고 역시 탐정이라는 명칭 대신에 민간조사원이라고 호칭을 쓰게 되고, 또, 어, 업무는 이 개괄주의라고 하죠. 네거티브 형태로 해서 이렇게 딱딱딱 특정 짓지 않고 하는 겁니다. 사실 이 탐정 업무를 이렇게 업무를 딱딱딱, 어, 어떻게 이 특정한다는 거 굉장히 어떻게 보면 뭐 일반적으로 생각할 땐 필요할 부분으로 생각되지만은, 어, 그렇다 그러면 그 산업을 굉장히 그 억제한다 그러니까 이런 효과가 되죠. 산업적으로 굉장히 활성화를 하고 발전적으로 가야 되는 부분에서는 굉장히 이제 미흡한데, 윤재옥 의원안은 이렇게 네거티브 형태로 개괄주의로 폭넓게 이제 업을 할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이 있죠. 단 법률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이제 법률이 허용하는 방법들을 통해서 조사를 하기 때문에 우리 일반적으로 걱정하는 뭐 사생활 침해나 법률을 위반하는 이런 일들은 사실 할 수가 없죠. 또 하게 되면은 무조건 법률 위반이니까 처벌을 받게 됩니다. 법적인 처벌을 받게 되죠. 이렇게 노력을 했지만은 십구 대 국회도 역시 국회가 임기 만료로 자동 폐기되는 그런 아쉬움을 낳게 됩니다.
드디어 이제 이십 대 국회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 오월 구일까지 이제 다시 개회가 되죠. 윤재 의원이 이천십육 년 구월 팔일 개회하고 난 다음에 불과 이제 한 사 개월 정도 만에 공인탐정법안이라고 해서 아예 탐정이라는 명칭을 넣어서 어, 법안을 발의하게 됩니다. 어, 명칭은 이제 공인탐정으로 호칭을 하고, 여기서는 이제 업무를 전에 십구 대에서 냈던 것처럼 이제 이렇게 어, 개괄주의가 아니라 포지티브 엔트리, 딱딱딱 열거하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업무를 특정을 하게 됩니다. 주무기관은 역시 경찰청장으로 하게 되고, 어, 사실 이렇게 냈지만은 크게 논의할 틈이 없이 이십 대 국회 임기 만료로 자동 폐기가 되고 맙니다. 또 당시 자유한국당에 있던 이완영 의원께서 공인탐정 및 공인탐정업에 관한 법률안이라 그래서 이천십칠 년 윤재 의원이 법안을, 공인탐정 법안을 발의하고 난 후에 이천십칠 년 칠월 십삼일 날 발의를 하게 됩니다. 역시 여기서 탐정이란 명칭을 공인탐정으로 이제 호칭을 하게 되고, 업무는 개괄주의입니다. 네거티브 형태로 하고 또 주무기관을 경찰청장으로 하고요. 이것도 역시 이십 대 국회 임기 만료로 자동 폐기가 되는데, 어, 글쎄 이십 대 국회에서는 사실 이러한 탐정과 관련된 부분을 이 공청회를 한다든가 이런 노력들을 해볼 수 없는 그런 아쉬운 부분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십칠 대 국회, 십팔 대 국회, 십오 대 때는 사실 발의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빼고요. 십칠 대 국회, 십팔 대 국회, 십구 대, 이십 대 국회에서 발의가 이렇게 됐지만은 사실, 어, 크게 논의를 하지 못하고, 어, 회기가 만료되면서 자동 폐기되는 그런, 어, 사실은 안타까운 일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탐정제도 도입을 위한 노력 과정에서 쭉 펼쳐집니다. 국회가 사 년씩이니까 벌써 사 대 국회를 넘었으니까 사실 십육 년이 넘어선 겁니다. 제가 이 탐정제도에서 관심을 가지고 탐정제도 도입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나선 게 이천 년인데요. 그중에 십육 년이 국회에서 발의가 됐지만 논의되지 못했다는 거, 큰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드디어 이십일 대 국회가 열렸습니다. 이천이십 년 작년 십일월 십일 날 이명수 의원, 지금 이제 정당명이 바뀌었죠. 국민의힘의 이명수 의원께서 대표 발의를 합니다. 탐정업 관리에 관한 법률안으로서 지금 현재 국회에 발의가 돼 있는 상황이죠. 여기서 이제 탐정을 탐정사라고 호칭을 하게 됩니다. 탐정사라고 호칭을 하고, 이 이명수 의원께서는 이제, 어, 이런 내용으로 발의를 하게 됩니다. 국가의 수사력은 시간적으로나 물리적으로 한정되어 있고, 사실 쭉 법안이 발의되면서 같은 범주로 이제 취지는 다 제한 이유가 비슷합니다. 어, 어떤 미아나 실종 가족의 어떤 소재 탐지를 의뢰하거나 또는 지식재산권 굉장히 광범위하죠. 이런 부분의 피해자가 신속히 범인과 피해 상황을 파악해서 손해배상 준비를 하려고 하는 경우에 이 경찰이나 검찰에 신고하게 되고 고소하여도 만족한 결과를 얻기가 쉽지가 않죠. 우리 검찰력도 그렇지만 경찰력 사실 국민의 수에 비해서 굉장히 수적으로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즉 업무가 과다라고 보시면 되죠. 업무가 과한 상태고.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만족할 결과를 얻지 못하기 때문에 이 피해자는 자기 어떤 권리보호 측면에서 이걸 해결할 수 있는 자구 노력을 하게 되는데, 그러한 부분들의 사건들이 전부 다 이제 심부름센터나 흥신소로 가게 되는 겁니다. 뭐 심부름센터나 흥신소가 다 불법이냐? 사실은 그렇지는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돈이면 뭐든지 하는 이런 류의 인간들이 운영하는 이 불법적인 행위를 하는 것 때문에 순수하게 어떤 용역이지 않습니까? 뭐 심부름센터도 그러한 순수한 일을 하는 사람들끼리 그냥 도매금으로 넘어가서 일반 국민들이 볼 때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부분이 굉장히 안타깝고요. 그래서 약 지금 이명수 의원 제안 이유를 보면 약 팔천여 명 정도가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탐정 관련 단체도 저도 대한민국 탐정협회를 사 년 전에 창립을 해서 지금 회원이 중심이 된 그런 협회로 이끌어 나가고 있는데, 한 이십여 개의 민간 단체가 있고 여기에 등록된 자격이 한 삼십여 개가 됩니다. 물론 작년 시월 달에 경찰청에서 관련된 자격들, 경찰청에서 이제 심의해서 등록한 자격들을 이제 지도 점검을 나왔습니다. 그때 이제 공문을 보니까 그렇게 많이들 등록은 해놨지만은 실질적으로 자격 시험을 보고 자격을 관리를 하는 그런 어, 자격은 한 일곱, 여덟 개 정도 되는 것으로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아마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굉장히 더 활성화될 것이다라고 저는 예측을 합니다. 이명수 국회의원 법안을 보면은요, 우선 자격은 이 경찰청장이 등록 심사에서 등록하도록 결정한 그런 민간 등록 자격에 해당됩니다. 이런 자격을 관리하는 기관에서 실시한 탐정사 자격 시험을 통해서 합격해서 자격을 가진 사람이 경찰청에 신고 내지는 등록을 하고 탐정업을 할 수 있게 그렇게 이제 법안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주무기관을 경찰청으로 하고 업무는 역시 개괄주입니다. 네거티브 형태로. 그리고 탐정업을 어떻게 보면 관리제 형태로 가자. 그래서 해외에 보면 탐정제도가 많이 있지만은 어, 이웃에 있는 일본이, 일본도 탐정을 제도하려고 굉장히 무던한 애를 썼는데 이천육 년도에 탐정업의 관리에 관한 적정화에 관한 법률, 어, 이렇게 명칭이 만들어지면서 이천칠 년부터 이제 시행을 하고 있거든요. 물론 그 사이에 음, 많은 이제 문제점들도 어, 드러나고 그런 것들을 개선도 해나가고 있어서 우리 이명수 의원께서 낸 안은 바로 그 일본처럼 우리도 관리 형태로 하자. 누구든지 신고하고 할 수 있다. 단 이것은 민간 등록 자격을 가진 사람만이 신고하고 업무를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가는 겁니다. 현재 행안, 행정안전위원회에 이제 발의돼서 어, 계류되어 있고 아마 이월 달쯤 되면은 이 법안을 가지고 공청회를 하게 될 것이고, 작년 연말에 사이버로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모여서 못하니까 사이버로 어, 토론회를 한번 진행을 했었습니다. 이것은 이제 대한탐정사협회가 중심이 돼가지고 저도 이제 탐정사협회에 관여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진행이 돼서 있고, 뭐 특징을 몇 가지 좀 살펴보면은요. 어, 우선은 탐정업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을 하자. 그래서 적정하게 지도하고 관리하고 감독을 해서 탐정 업무의 어떤 적법성을 담보하고, 그래서 국민이 스스로가 가질 수 있는 국민의 권리를 갖다 찾아주는 것으로 하자. 이바지하자. 또 한편으로 보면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자는 거죠. 직업을 만들어내자. 이런 취지가 담겨져 있고요. 어, 탐정 업무라는 것은 이제 앞에 얘기한 대로 어떤 의뢰인이 의뢰를 한 그 업무를 어, 위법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그런데 물론 수익자 부담 원칙이죠. 의뢰인은 자기의 어떤 이 필요한 것을 얻어내기 위해서 비용을 주는 것이죠. 비용을 주고 그 의뢰받은 탐정사가 그 일들을 진행해 나가는 것입니다. 탐정사가 되는 사람은 경찰청장이 등록 심사한 그런 민간 자격을 가진 사람들이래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몇 가지 법으로 정해놨습니다. 사건부? 아니, 뭐 의뢰부라 그러죠. 의뢰건 이렇게 정리하는 그런 그 사건부를 갖다 작성을 하고 보관을 해야 되고, 또 계약서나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작성을 해서 계약하고, 또 수집 조사의 어떤 제한, 특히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게 손해배상 책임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즉 의뢰인이나 제삼자가 이 탐정 활동을 통해서 피해를 봤을 경우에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랬을 경우 때문에 우리 공제사업에 가입을 하거나 아니면 보험으로 가입을 해서, 미국과 같은 경우에는 우리 강영훈 아까 이제 십오 대 때 공인탐정법안에 관여했던 우리 강영훈 공인 미국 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서는 약 백만 불 정도의 보험을 가입해야지 공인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어도 자기가 영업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답니다. 결과적으로는 어떤 부분이죠? 즉 국민, 고객인 국민을 보호하자는 것이죠. 국민이 자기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떤 정보가 필요하니까 탐정에게 의뢰를 했는데 그 의뢰한 부분을 통해서 또 손실을 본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바로 법안에서 그러한 부분들을 어, 담고 있고요. 특히 이제 비밀 누설과 관련된 것들 금지하는 부분들, 또 굉장히 윤리의식이 필요합니다. 이 탐정이라는 직업은 사실 업무를 하다 보면 그 특정인에 대한 어떤 자료, 정보 이런 것들을 접근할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그랬을 경우에 본인이 잘못하면은 그게 외부로 유출될 수도 있고, 특히 전에 보면 불법 심부름센터에서 사건을 의뢰받아가지고 오히려 고객을 공갈 협박 이런 걸 통해서 피해를 더 크게 야기시키는 이런 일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탐정제도는 굉장히 중요한데 반드시 거기에 직업윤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강화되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위법행위를 하는 경우에 다시는 이 탐정 분야에 진입하지 못하도록 하는 이러한 부분들이 필요한데 그런 내용들을 이명수 법안에서는 다루고 있습니다. 또 윤재옥 의원이 이십일 대 국회에 이제 당선이 돼서 들어오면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 이명수 의원이 발의하고 난 다음에 조금 뒤에 탐정업의 관리에 관한 법률안으로 발의를 합니다. 역시 여기선 먼저 이십 대에서 했던 것처럼 공인탐정이라고 호칭을 하게 되고요. 여기서는 경찰청장이 실시한 공인탐정 자격시험의 합격자, 즉 국가 자격처럼 진행합니다. 경비업법에 의해서 경비지도사 국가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경비업체에 선임이 돼서 경비원들, 경호원들을 지도, 감독, 순회 점검하는 그런 어떤 것처럼 공인 여기 탐정업의 관리에 관한 법률 안에 의해서 자격심사, 자격시험을 봐서 합격한 사람을 공인탐정이라고 호칭을 하고 그 국가 자격시험으로 가자는 것이죠. 주무기관은 역시 경찰청장으로 했고요. 공인탐정 자격위원회나 이런 부분들을 둬서 좀 더, 어, 강화를 하자. 그래서 우리 윤재옥 의원 아는 이십 대 때도 보면은 범, 주무기관을 경찰청, 법무부가 이렇게 쌍립되어 오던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공인탐정 자격위원회를 두고 거기서 법무부 장관이 추천한 위원회 이분의 일 이상이 되도록 하자는 부분이 이십 대 국회에 반영이 됐었거든요. 이십 대 국회에 발의한 법안에. 아마 이러한 부분으로 해서 서로가 국민들을 위한 그 법안들이 어떤 관련 부처의 충돌로 인해서 도입이 안 되는 것을 좀 막아보자 그런 취지인데 저는 굉장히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업무는 먼저 이십 대처럼 포지티브 형태로 열거주의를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역시 탐정업의 관리에 관한 법률안도 행안위에 계류되어 있는데 이 윤재옥 의원안을 보면요, 탐정이란 다양한 민간 조사업의 영역 안에서 특히 실종자, 가출인, 이런 사람 찾기, 또 각종 피해 회복을 위한 어떤 자료 수집 등과 같이 국민들의 다양한 권익 보호를 위해서 다른 사람의 의뢰를 받아 관련 자료 및 정보 수집을 대행하는 서비스업이다. 이래서 이제 제한 이유를, 그래서 이러한 부분은 오이시디 국가가 회원국이 삼십칠 개국인데 지금 우리나라만 유일하게 이 제도가 없는 것입니다. 저는 아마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현명하게 이 탐정제도가 도입이 돼서 아마도 새로운 직업, 특히 저는 이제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의 입장에서 우리 청년들이 미국의 직업의 종류에 우리나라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뿐이 안 됩니다. 그랬을 때 졸업하고 나면 미국 젊은이들은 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을 우리 대한민국 청년들은 못 가진다는 것이죠. 왜? 제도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경찰청에서 용역을 줘서 연구 결과도 나와 있지만은 이 제도가 도입이 되면은 적어도 최소한 만 오천 명 정도의 새로운 일자리가 만들어질 것이고, 어, 활성화되면, 어, 이 어떤 산업의 규모도 한 이조 원대 정도의 시장이 될 것이다라는 그런 어떤 예측들을 해가면서 지금 민간 등록 자격으로 지금 쭉 이렇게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 여러 단체들이 활동하고 있고, 드디어 우리 그 학사학위도 대학에서 탐정 학사를 줄 수 있는 이러한 부분이 도입이 된 것이죠. 어쨌든 여러분들 많은 관심을 가지고, 어, 우리 함께 논의를 해봐야 됩니다. 자, 우리 야누스라고 해서 두 얼굴을 가지고 있죠. 사실 탐정이라는 부호는 예를 들면 복어 요리 같습니다. 복어 미식가들은 굉장히 좋아하는 참 맛있는 음식이고, 어, 그렇지만 그걸 잘못 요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아주 뭐 엄청난 독이 들어와서 사람의 생명을 앗아갑니다. 탐정대도 관리가 잘 되고 지도가 잘 되고 이렇다 그러면 우리 국민들에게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줄 수 있고 권리도 회복시켜주고 어떤 경찰의 치안 보조 보완해주는 그런 역할도 할 수 있고, 또 나아가서는 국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민간 영역에서 정보를 통해서 어떤 애국적 행위도 할 수가 있을 것이고, 그렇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는 것처럼 잘못하면 인권이나 사생활 침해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탐정이 되려고 하는 사람들은 우선 윤리적으로 굉장히 중심이 명확하게 서 있는 이런 사람들이래야 되고, 특히 탐정들의 보수교육이나 이런 걸 통해서 새로운 어떤 제도, 법적인 부분의 그 내용을 어떤 그 조항들을 잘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요. 왜? 법률을 위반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관련된 법에 대한 교육들하고 특히 윤리교육, 인성교육 이런 문제들이 반드시 들어간 그런 보수교육들이 아마 진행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대한민국의 국회에 발의됐던 법안을 중심으로 해서 탐정 제도 도입을 위한 노력을 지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시간 이 부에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